안녕하세요. 애플이에요. 음, 제가 파동에 대해서 이야기해드리고 그 다음에 새로운 새 파동이 시작되었을 때 십삼 주부터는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새 파동이 시작되는 건 고점 대비 피보 수열로 삼십팔 정도까지는 조정의 폭이 있어야 하는데 아직까지 그런 조정 폭 없이 올라와서 여기 이십삼 점 뭐 그런 라인이라 이걸 조정으로 봐야 하는지 굉장히 헷갈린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정말 어, 조정의 폭이 충분히 내려왔다 올라간 파동의 시작점을 저는 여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음, 십삼 주, 어, 십삼 주를 쉽게 보려면 주봉으로 보는 게 낫겠죠? 면 주봉으로 가서 십삼 주가 어디였나? 여기서부터 그러면 카운트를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 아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여기, 여기까지. 이후는 스트레치였어요. 스트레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십이 주가 지금 스트레치 된 상태라고 음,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하이켄아시에서 어떤지를 또 주-, 주봉에서 저번에 설명을 드렸죠. 이거를 하이켄아시로 바꿔서 보겠습니다. 이번 주 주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어, 주봉이 어떻게 끝날지는 모르지만 아직까지는 transaction candle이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음, 여기에서 십삼 주일 때 이제 transaction 이쯤에서 transaction candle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왜냐면 아, 파동이 다 익은 상태에서 어떻게 할지 장이 고민했던 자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나서 이게 이제 만약에 이번 주에 상승분을 반납하고 얘가 도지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뭐 십자형으로 뭐 이렇게 아, 아래 위로 이렇게 납작하게 상승분을 반납하면서 도지형으로 transaction candle이 뜨고 그 다음 주에 한 번 더 버틸 수 있겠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또 시간이 조금 아직 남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게 빅테크들 어닝이 끝나지 않아서 그 시간 정도까지는 버텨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하이켄아시 캔들 자체가 몸통이 작아지는 이런 모양이 나오면서 만약에 음봉끼가 있는 transaction candle이 뜨면 이제 넉넉한 폭의 조정이 한번 올 수 있다라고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예상이고 예상은 항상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는 add를 하거나 이렇게 뭐 저점에서 add한 거나 반등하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더 add하지 않고, 뭐 성장주 같은 경우에는 얘기가 좀 달라요. 왜냐하면 에스앤비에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큐큐큐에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거는 음, 해석을 조금 다르게 해서 말씀드렸던 게 롱 스퀴즈가 아니었냐 뭐 이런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장 전체의 분위기에 영향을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음, 그걸 말씀을 드려서 이게 좀 타이트한 상태라는 거. 그러면 조정을 만약에 한다면 어느 폭까지 하는지 어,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기준입니다. 제가 어, 여지까지 이제 차트 공부하면서 봐왔던 기준으로 그 십일월 이일 자리에서부터 오늘의 고점까지, 이제 피보는요, 고점이 갱신하면 이걸 계속 다시 그려줘야 돼요. 고점까지 해서 삼십팔 퍼센트짜리 여긴가? 잠깐만. 전 이쯤일 것 같은데. 아이고. 어, 이, 삼, 육십일, 오십. 어, 여기겠네요. 요 자리. 아까 여기, 여기였죠. 요 자리. 그러니까 이십 선? 아, 이십 선이 아닌, 어, 예, 요 자리. 그러면 삼백구십, 사백. 이쯤 자리가 되겠네요. 만약에 조정을 한다면 지금, 지금 오늘의 고점, 이 지금의 고점을 기준으로 한다면 조정폭은 저는 만약에 충분히 받아야 한다면 이쯤 자리까지 보지만 아직까지 뭐, 아, 그럴까 말까 고민하는 것처럼 보이고 시그널이 컨펌이 아직 안 된, 안 됐고요. 이렇게 매물대가 비어있는 볼륨 자리는 쉽게 내려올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버텨주는 이렇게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음, 이게 이렇게 끌리면서 어쨌든 한 이쯤 이게 끌려 올라오고 이쯤 자리 사백, 그러니까 스파이 기준으로 사백 정도쯤까지 저는 만약에 만약에 조정이 온다면 그쯤 자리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급하게 나눈 이유는요. 장이 막 빠지는데 어, 이게 이, 여기서 한 조정이 조정이라고 생각하고 그냥 더 올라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게 맞을 수도 있지만 음, 차트를 보는 입장에서는 이 조정폭이 넉넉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파동이 새로 시작을 하려면 엑셀을, 그러니까 날숨을 충분히 쉬어줘야 하고 그 쉬어주는 자리가 저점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예상을 뒤집고 꺾어서 올라갈 수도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이제 저는 매집하는, 매집해서 홀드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그 뭐 이게 다시 꺾여서 내려온다고 해도 그냥 홀드는 홀드입니다. 그리고 add를 안 할 뿐이지. 그리고 저점에서 매수했던 것들은 아까 올렸던 올려드렸던 것처럼 음, 자리에 맞게, 제가 생각하는 자리에 맞게 익절해서 이제 캐시를 확보를 또 해 놓고요. 예, 그래서 이게 어, 짧게지만 음, 조금 미리 알아두셔야 할 것 같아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또 큐큐큐하고 러셀은 또 조금 다른 스토리긴 한데 일단은 에스앤피가 가장 타이트해 보여서 에스앤피에 대해서 나누어 봤습니다.